고기만 줘, 고기. 너무 좋아! 아, 진짜 좋아! 그래, 이거지! 아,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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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이거지! 이건 개걸스럽게 먹어도 인정이야. 아, 맛있다.
리코야, 어차피 방송 송출은 60프레임이 한계야.
아니, 얘는 왜 맨날 과일을 그렇게 던지는 거야? 돌 떨어뜨리려고. 와, 이걸로 이게 끊겨? 대박. 잠시만. 나 설마 계속 이렇게 이용을 해야 되는 건 아니겠지? 어머! 나한테 그러지 말고 저거나 먹을래?
여기서 잠깐. 리코가 만난 몬스터는 안자나프로, 다크소울로 따지면 군다 같은 존재입니다. 도스자그라스나 쥬라토도스 같은 몬스터랑 싸우던 뉴비에게는 어려울 수도 있는 몬스터입니다. 지진, 연속 물기, 뛰어들기, 브레스 등등등 그 외 온갖 패턴들로 앞으로 많은 몬스터를 만나야 할 뉴비들에게 조기 교육을 시켜주는 참된 선생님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럼 이만.
야, 근데 얘 되게 고기 맛있어 보이게 생겼다. 아! 미안, 말 잘못했어. 그리고 이거 공격이다! 기어 공격이다! 이 자식! 이야!
モンスター同士が争いを。この生態は利用できるかもしれません。
안 돼! 이야! 너 맞으라! 어? 귀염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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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염배기! 한 대 맞아! 나이스! 회피하면서 됐어! 그리고 한 대 치고, 한 대 더 가고, 그리고 막 찌르고, 그리고 머리를 그냥 아주 그냥 확 그냥 빡! 아, 미친. 이야! 죽어! 죽어, 가지마. 일로 와!
さすがは拠点の守護者。安心して捕獲作戦に挑めますね。
헤헤헤헤헤. 안전엽! 안전엽! 너 왜 안 자냐? 어, 진작에 좀 잤어야지. 왜 안 잤어? 안 잤냐? 아야. 아야.
予告されているぞ。逃げ出すチャンスは必ずある。